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키가 큰 나무가 있는데요. 이렇게 가지 끝을 보니까 마지막 가지가 굉장히 굵고요. 많지 않아요. 그 옆에도 이렇게 같은 나무가 있네요. 이렇게 멀리에서 보니까 줄기가 이렇게 세로로 터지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나무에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예, 나무 줄기는 이렇게 세로로 터지네요. 세로로 터지는데 길게 이렇게 세로로 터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이렇게 보니까 피목은 이렇게 점처럼 이렇게 이렇게 올록볼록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겨울눈 보니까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네요. 뭐랄까요? 인편이 겹겹이 쌓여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잎 모양을 보니까요, 잎자루가 짧은 편이고요. 잎은 20, 30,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커요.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큽니다. 겨울눈은 이런 모양이고요. 그리고 요 가지가 떨어진 흔적도 있네요. 이렇게 가지도 떨어뜨리고 이렇게 잎도 떨어뜨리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요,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년 큰 거, 그리고 여기까지가 2년 큰 거네요. 요 줄기는 3년 큰 거죠, 전체는. 예. 지금 보시고 있는 나무는 갈참나무입니다. 갈참나무. 가을에 단풍이 예쁘게 드는 그 가을 참나무죠. 잎이 굉장히 크고 풍성합니다. 저기 보니까요, 갈참나무 도토리 꼬투리가 보이네요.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가운데 꼬투리 보이죠? 네, 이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가지친 모양은 이렇고요. 네, 오늘은 갈참나무의 겨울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